디셉션이 되게 특이하다. 어? 함덕주? 자, 안녕하세요. 아시나요, 빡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이렇게 팀워크 캠퍼스에 나와 있는데 대치중학교 야구부 학생들을 이렇게 또 초대해가지고 촬영 자리를 만들어봤는데,
저 삼 학년 김지율입니다.
삼 학년 누구?
김지율입니다.
지율이. 지율이의 장점은 뭐예요?
볼이 묵직하다.
볼이 묵직하다. 오케이. 자, 볼게요. 다섯 개. 오! 오! 백이십! 오, 뭐, 아니, 무겁, 아니, 묵직한 불펜 투수 맞네. 오! 오!
야, 공 좋다, 이거.
백이십이 킬로미터. 네, 올려봅시다, 올려봅시다. 몇 개 더 가볼게요.
오! 오!
백이십이 킬로미터. 두 개만 더 가볼게요. 오.
오, nice, nice.
오.
오, nice, nice, nice.
백이십일 킬로미터. 지율이는 벼, 무슨 변화구 던져?
슬라이더.
슬라이더 한번 가볼게요.
오! 오!
백구 킬로미터. 아니, 근데 진짜 좋네. 이거 제구도 좋고. 지금 마지막 하나 이제 지, 지율이 던질 건데, 결정구.
직구.
직구? 오케이. 직구 전력.
여기 가자. 몸쪽 여기 가자.
백이십이. 자, 지율이 고생했고. 자, 다음. 대치 중에 뱀직구. 정우영을 꿈꾸는 대치 중에 뱀직구 fireballer야? 예. 아, 그래, fireballer. 정우영을 꿈꾸는 우리 이름 뭐라 그랬지?
삼 학년 유현승입니다.
유현승이 백사십 킬로미터를 넘나도는 직구를 던지는. 그치?
오케이.
오, 백사 킬로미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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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육 킬로미터. 뭐 자신 있는 거 뭐 있어?
슬라이더.
슬라이더?
슬라이더!
오, 팔십칠 킬로미터. 자, 이번에 뭐? 체인지업!
어, 좋다. 잘 던졌으면 좋겠다. 체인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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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거 좋았다.
좋아, 좋아, 좋았어.
이번 거는 진짜 살아 움직였어. 오! 아! 아! 자, 다음 나와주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삼 학년 외야수랑 투수를 맡고 있는 최윤재입니다.
윤재.
예.
윤재 어떤 투수야? 뭐?
파이어볼러.
파이어볼러야?
예.
파이어볼러의 기준이 뭐야? 백이십을 가볍게 던져. 백이십을 가볍게 던지는 대치중학교 fireballer라고 지금 애들이 지금 얘기하는데 한번 기대를 하고 보도록 할게요.
예.
직구! 백팔 킬로미터.
어, 예. 어, 예.
아니, 볼 좋네. 볼 구위가 괜찮네. 지금.
에이. 낮게, 낮게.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안녕하십니까. 삼 학년 최동현입니다.
아, 동현이는 아까 제가 이제 캐치볼 하는 거 보니까 몸을 정말 잘 써요. 아직 뭐 이제 너무 마르고 몸이 안 커서 그렇지 굉장히 구위나 이런 보면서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약간 근데 그런 느낌이 있어. 그 약간 일본 만화에 나오는 그런 약간 어, 에이스, 에이스 투수 약간 왼손잡이 실제로 실력이 받쳐주는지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헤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백이십이 킬로미터.
오케이. 헤이. 아! 아! 나이스 볼.
오, 볼, 볼 왜 이래?
아, 좋다.
백이십육 킬로미터.
야, 아니 볼 구위가 진짜 좋다. 야, 잘하겠다 너는. 오, 백이십칠 킬로미터.
오케이.
어떤 느낌이에요? 공 받아보는 느낌은 좀 다를 것 같은데.
요즘에 박명호 선수의 tailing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것처럼 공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요. 그 타자들이 아마도 어, 왔다라고 해도 공의 움직임이 워낙 좋기 때문에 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어,
하이! 오! 오!
백이십사 킬로미터. 아, 근데 볼이 진짜 좋다.
변화구! 슬라이더 오케이.
슬라이더.
슬라이더 하이!
오. 오. 백십이 킬로미터. 슬라이더도 백십이 분 상당합니다. 지금 몸이 너무 말라가지고 지금 아직 힘이 붙기도 전이거든요. 몇 개 더 볼게요. 커브.
커브 좋아 해! 오케이 나이스.
오.
오케이 나이스.
오. 백십이 킬로미터가 슬라이더인데 백구 킬로미터가 지금 커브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뭐 별 차이 안 나요. 자, 가겠습니다. 마지막 일 구.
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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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삼 킬로미터. 자, 에이스 내려가 주시고 이번에 마지막 우완 에이스입니다.
삼 학년 투수하고 외야수를 하고 있는 김수현입니다.
김수현. 네. 수현이는 장점이 뭐예요?
키가
키가 크고 피지컬이 좋고 힘이 좋아.
피지컬이 좋고 힘이
볼이 빨라.
네.
거의 타급이야.
그 정도.
아, 그 정도 아니고. 수현이는 뭐 어떤 공을 던지는 투수? 백사십을 던져? 너 아까부터 계속 불악가 <laughs> 죽을래? 백사십 가까이 던지는 우리 강속구 투수 수현이의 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구! 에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백이십오 킬로미터.
어, 좋다, 좋다.
아니 근데 deception이 되게 특이하다. 어? 함덕주? 오, 백이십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볼이 힘 좋다.
야, 타자들이 무서워도 치겠나?
오, 오, 백이십오. 근데 진짜 여기서 딱 요 갈고리를 걸어가지고 공 빡 쓰는데 진짜 몸 조금만 bulk up하면은 진짜 볼 빨라지겠다, 여기도.
오케이.
오, 오, 백이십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백이십사. 오, 오, 백이십사. 나 확실히 볼 좋네.
슬라이더.
슬라이더.
슬라이더 가자. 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백육 킬로미터.
네, 라스트. 보자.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백이십사.
아. 힘이 있다, 힘이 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치중학교 어, 에이스 투수들, 삼 학년 투수들 피칭을 봤는데 이 삼 년 후 이 친구들이 얼마나 또 피지컬적으로 성장해서 또 어떤 공을 던져서 우리나라에 또 어떤 투수가 될지가 기, 기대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투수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 나이스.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